밀란 카우치 소파 시에스타 전시상품 딱 한 조 50% 할인! 하이델코코 구독하면 최고의 혜택, 특별한 혜택과 함께할 수 있습니다. 프리미엄 가구 편집샵 하이델코코에서 소개드립니다. 밀란 카우치 소파 전시가구 딱 한 개! 이 가격 솔직히 말해서 다시 없습니다. 전시 딱 한 조. 밀란 카우치 소파 시에스타 파격 정리 들어갑니다. 소비자가 439만원, 지금 50% 할인, 전시특가 폭탄가! 이태리 직수입 물소 천연 통가죽, 손으로 만져보면 바로 느껴지는 부드러움, 밀란 카우치 소파예요. 프리미엄급 통가죽 소파, 시간이 지날수록 더 고급스럽고 더 럭셔리해지는 가죽 본연의 매력. 패드형 팔걸이, 헤드레스트 설계로 팔과 목을 편안하게 감싸주고, 카우치는 넓고 탄탄해서 정말 편합니다. 가죽부터 내장재, 접착제까지 전부 친환경 소재 사용, 컨디션 최상급 전시 제품 단 1조 선착순. 지금 안 사면 끝입니다. 문의는 지금 바로 1577-7520 하이델코코로 연락주세요. 고정 댓글 카톡 링크에 문의 남기셔도 좋습니다.